검찰 출신이 대통령이 되어서 다른 것은 몰라도 치안만큼은 좋아지지 않나 일말의 기대가 있었지만 전혀 못 미쳤습니다. 묻지마 범죄는 증가하고 마약 청정국은 마약 공화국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장관님은 인정 안 하시겠죠?
아니, 검수완박해서 마약 수사 못하게 해놓고서 그걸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 좀 이상하죠?
장관님, 요새 호신용품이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
예? 아니, 저기 정청래 의원님 계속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제가 안 들립니다, 제가. 예. 뭐라고요? 자, 정청래 의원님, 질문하실 말 있으면 나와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원님, 계속 지금 소리를 지르고 계신데요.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위원님, 지금 국민들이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야유를 하시면 어떻게 답변을 하겠어요?
법무부 장관님, 지금 방청석 한번 의원님들 봐주십시오. 국민들께서 방청하고 계시고 이게 국회 방송으로 생방송되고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질의하시는 의원님이나 답변하시는 정부 측에 불만이 있을 수 있어도 의원님들도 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민주당 의원님들도 경청해 주십시오. 그리고 법무부 장관님도 우리 장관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에서 우리 국민들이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장관님께서도 우리 질의하시는 의원님 말씀에 답변해 주시고요.
예.
정말 우리 오늘 대정부질문 마지막 날입니다. 조금이라도 정부 측 얘기를 듣고 아까 임오경 의원 얘기하셨듯이 여기에 대한 답변은 다 국민들께서 판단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화가 나시건 마음이 급하시더라도 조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문해 주십시오.
요새 호신용품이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
예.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묻지마 칼부림과 폭행에 국민들이 소중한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장관님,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습니까?
대한민국 치안이 상황이 지금 많이 위협받고 있고 저희 정부 전 정부 차원에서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장관님께서 지난 4일 예결위 답변에서 마약 사범 검거 실적이 최대 수치라고 말씀하셨죠.
검찰 기준으로는 최대 수치가 맞습니다.
그럼 마약 유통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검거 실적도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열심히 잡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거는 자랑할 거리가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자랑한 게 아니라 물어서 대답한 겁니다. 좀 제가 정청래 의원님 정상적인 질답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정 의원님, 야구장 오셨습니까? 이렇게 자꾸 야유를 하세요. 뭐라고요? 지금 위원님, 그렇게 반말로 야유를 하시면 국민들께서 뭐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정청래 위원님. 예.
청소년까지 손쉽게 접할 수 있을 정도로 마약 유통이 늘고 있습니다.
심각합니다.
네, 국내의 밀반입 차단으로 검거 대상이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는 거 인정하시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 케타민 등 7종의 마약을 한 롤스로이스 운전자가 행인을 들이받아 뇌사 상태에 이르게 한 사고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폭 수사까지 확대해서 검찰이 강력하게 수사 중입니다.
마약류, 음주, 환각물질을 사용해 범죄를 일으킨 사람들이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 없다고 형이 면제되거나 감경받으면서 이러한 것을 악용하며 하고 있다면 이런 조치를 어떻게 취해야 될까요?
그 형법상에 그런 규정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잘 적용되지 않고요. 최근에 보면 마약을 해서 범죄했다고 그 이유를 해서 감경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저희 이 검찰 기준에서도 절대로 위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도 충분히 유념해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형법 제10조 개정안을 좀 발의를 했거든요. 최근 5년간 마약 투약 후 범죄자가 1,080명에 이른다는 충격적 통계가 있는 만큼 형의 면제, 감경에서 제외하는 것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정안 저도 봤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적극 공감합니다.
네. 그리고 흉악범 신상 공개가 흉악범죄 감소에 효과를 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더욱 강화하실 의사 있습니까?
저는 꼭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한 해 음주운전 사고 사망자가 214명이나 되는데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자의 신상 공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는 어떤 죄명벌이 아니라 강력범죄, 고의 강력범죄에 치중돼 있는데요. 그 범위를 어디까지 넓히는가에 대해서 입법 정책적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찬성합니다. 국회에서 논의할 문제입니다.
미국 텍사스주에서는 음주운전 사고 사망 시 피해자의 자녀에 대한 양육비도 지불하게 하는 벤틀리법 잘 알고 계시죠?
그만큼 가정에 피해를 줬기 때문에 합리적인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강력한 조치로 음주운전 뿌리를 뽑아야 할 것 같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저도 음주운전을 절대 뿌리 뽑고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는 말씀에 공감합니다.
마지막 질문하겠습니다. 공천 뇌물 의혹, 쪼개기 후원금 의혹에 대해서 특필된 여당 의원들은 보도 자체가 되지 않고 야당 수사 자료는 매일매일 언론에 라이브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대장동, 백현동 쌍방울 수사 등 진실은 밝혀내지 못하고 그때그때 나오는 자료들만 언론에 흘려서 야당 탄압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 아닙니까?
이 중요한 수사를 할 때 언론이라든가 국민들이 관심이 집중됐었을 때 수사 상황이 여러 가지로 그게 수사 당사자의 변호인을 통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양쪽 진영에서 본인들이 유리할 경우에는 이게 유출된다고 하고 아닐 경우에는 너무 감춰진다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검찰도 더 유의해서 잘하겠습니다만 그런 부분도 있다는 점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국민의 눈속임 말고 여야 막론 공정한 수사를 해달라는 말씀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 공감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